반갑습니다. 4월 5일 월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함께 찬양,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부르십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는 주, 예수는 주. 모든 무릎 꿇고 경배를 드리세. 예수는 만유의 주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온 천하 만물 우러러 그 보좌 앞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온 천하 만물 우러러 그 보좌 앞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수는 주.
오늘부터 새로운 큐티집, 저희 교역자들이 직접 제작을 한 정성을 들인 행복한 큐티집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오늘이 그 첫날입니다. 창세기부터 시작을 하는데 앞으로 전 성경을 이렇게 직접 만든 큐티집으로 나누고 묵상하는 것이 저의 꿈이기도 합니다. 주일은 주일 설교에 집중해 주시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묵상합니다. 성경 통독도 함께 병행해 주십시오. 매일 묵상, 성경 통독, 주일 설교, 이렇게 삼겹줄의 말씀으로 새로운 은혜를 누리고 삶에서 말씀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허락하신 말씀, 성경의 첫 구절 창세기 1장 1절입니다. 개역개정판으로 함께 읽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새 번역으로 한 번 더 읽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오늘 기도 제목, 오늘의 기도 제목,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하여 시간의 재촉을 이기게 하소서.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하여 시간의 재촉을 이기게 하소서.
시편 95편 7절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화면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가 손수 이끄시는 양떼다. 오늘 너희는 그의 음성을 들어보아라. 쉐마, 듣는다, 쉐마지요. 하나님 음성 듣는 것이 설교를 듣고 말씀을 묵상하고 큐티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요즘은 모든 사람들이 간절히 음성 듣길 원하지요. 무슨 음성이요? 코로나 양성이 아니라 음성 듣길 원한다는 거지요. 그냥 농담이 아니라 실제 검사 받으신 분은 그런 간절함이 있습니다. 그 간절함은 우리 신앙에 참 중요하지요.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 듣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본문 말씀에 가장 먼저 나오는 단어 태초에라는 말씀입니다. 원어로 베레시트이지요. 시간의 출발점입니다. 왜 시간이 가장 먼저 나왔을까? 베레시트는 첫 시간, 첫 출발이라는 물리적 시점을 표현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리적 시간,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으로 자꾸 보니까 태초에 그러면 태초 이전에는 뭐 하셨나? 라는 의문을 갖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 물리적 시간이 아닙니다. 태초에 라는 표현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 수도 이해할 수도 없는 시간을 먼저 뜻합니다. 시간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이지요. 하나님께서 시간을 창조하셨고 그래서 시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영원성을 뜻합니다. 태초에는 성경이 새로운 기준을 인간에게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고 창조주의 능력을 덧입기 위해서는 이제 너의 기준이, 너의 시간이, 너의 생각이 버려져야 된다. 너의 시간, 너의 생각을 버려라. 다시요. 화면 보시고 함께요. 시작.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주권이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 바로 그거지요. 그리고 태초에라는 표현의 두 번째 의미는 하나님께서 변함이 없으시다는 겁니다. 태초부터 종말까지 창조주 하나님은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이런 표현들, 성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하나님, 전부 똑같은 의미지요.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창조하시니라.
원어로 바라라는 단어로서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 창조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천지는 우주 만물을 뜻하지요. 결국 베레시트, 바라라는 두 단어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선포해 줍니다. 설명이 아니라 선포하는 것이지요. 시간을 초월하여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선포를 믿음으로 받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시간에 얽매이지 말고 하나님 우선순위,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세상의 시간과는 완전히 차별되어야 합니다. 시간을 아끼라라는 명령이 성경에 나와요. 그것은 그저 열심히 살라, 근면하게 행하라 라는 뜻이 아닙니다. 에베소 5장 16절부터 18절 말씀 화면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아끼라 라는 것은 돈을 주고 구입하라, 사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사신 것처럼 그렇게 시간을 사라라는 명령이지요. 결국 이 말씀은 따라해 주십시오. 시간을 창조하라. 그 의미지요. 어떻게 우리가 시간을 창조합니까? 시간 창조의 의미가 말씀에 나와 있어요. 화면 보시고 함께요. 한 번 더 시작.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할 때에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시간의 창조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은 바쁩니다. 바쁘게 우리를 재촉하며 시간에 얽매인 삶을 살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계속 불안하고 두렵고 평안이 없습니다. 하지만 창조주 하나님, 시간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심을 믿고 의지할 때에 모든 시간을 통해 주님의 뜻을 행하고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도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믿고 의지하여 모든 시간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행하여 평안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